네, 안녕하세요. 농촌 생존 전문가 이정호입니다. 농촌에서의 삶은 매우 혹독합니다. 특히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인 농가에서는 생존 비법은 매우 중요하죠. 자, 따라오시죠. 산에 올라가서 야생초를 채집하는 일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어려운 만큼 위험도 배가 되죠. 저와 제작진은 고생 끝에 야생칡이 있는 장소에 다다를 수 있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산에 올랐다가 조난을 당하게 되면 무엇보다 체력을 보존하는 일이 관건입니다. 흙 속의 진주라고 불리는 칡은 강인한 생명력을 자랑합니다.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 불리는 이소플라본 성분이 대두의 삼십 배, 석류의 육백이십오 배가 함유되어 중년 여성들을 위한 대표적인 한방 재료입니다. 자, 이렇게 캔 칡을 이렇게 뜯어서 뜯어서 섭취하게 되면 공복 시 훌륭한 식량원이 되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칡즙을 준비해서 가지고 다니게 되면은, 어, 필요시 충분한 수분 섭취원이 됩니다. 올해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청년 농업 경영인들을 위한 지원 사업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아, 저 또한 그 지원 사업을 신청을 해서, 어, 사업을 크게 확장할 계획입니다. 자, 오늘은 야생칡을 캐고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농촌의 야생은 매우 혹독하지만 철저한 준비와 노력을 한다면 여러분들도 훌륭한 농촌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화이팅!